1일 1분 한 동작으로 예뻐지기. 잊지 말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강인숙에스테틱 오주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이 제가 지금 뚱뚱 부어 있는데요. 이렇게 부은 얼굴에 좋은 얼굴 붓기 빼는 동작을 할 거고요. 굉장히 간단한 동작이니까 붓는 분들은 이제 목에 있는 림프 라인이 잘 안 빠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목에 있는 림프 라인을 풀어주시는 게 제일 좋으신데, 그 목에 있는 림프 라인을 림프 입구 있는 쪽부터 풀어주는 방법을 오늘은 할 거예요. 보시면 요 목에 쇄골 있죠? 요 쇄골 라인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엄지나 들어가신 분들은 엄지가 좋고요. 엄지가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사지, 네 손가락을 다 하셔도 좋으세요. 이렇게 깊이 집어넣으셔서 잡으신 다음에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요 쇄골 아래 혈관과 신경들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흉곽탈출 증후군이라고 해서 여기 손저림을 유발하는 것들이 요 쇄골에서 근육이 신경을 눌러서 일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요 입구, 목에서 림프가 빠지는 입구를 열어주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잡고, 단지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손가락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쇄골뼈 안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쇄골뼈가 드러나게 하면 공간이 생기거든요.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잡고, 그리고 어깨를 내리고, 꼭 어깨를 내리셔야 돼요. 내리고 나서 이렇게 돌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돌리실 때는 허리가 이렇게 구부정한 상태에서 돌리시면 안 되시고요. 허리를 꼿꼿하게 펴서 똑바로 앉은 상태에서 돌리셔야 모든 동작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한쪽 라인이 쭉 올라가면서 붓기가 많이 빠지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네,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안쪽을 엄지를 집어넣어서 잡아준 다음에 어깨를 내리고, 자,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한 동작인데 이렇게 하시면 얼굴 라인이 아까보다 훨씬 붓기가 빠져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요 쇄골 안쪽에 잡고 있던 근육들도 조금 이완이 돼서 어깨나 요 앞에 가슴 있는 데가 조금 시원해지는 것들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하루에 한 동작 1분만 투자해서 예뻐지는 셀프마사지. 오늘은 얼굴 붓기 편이었습니다. 많이 많이 해보시고 많이 예뻐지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